안녕하십니까. 멘토에셋을 책임지고 있는 대표 한규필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여러분들께 긴 시간 동안 전자결제업체, 그리고 전자상거래, 그리고 지난 시간에는 여러분들께 휴대폰 PG업체에 대해 대표적인 기업 KG모빌리언스하고 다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신용카드 업체, 온라인 그 신용카드 업체 대표적인 기업 KG 이니시스하고요. 예, 한국사이버결제에서 말씀을 드리고 겠고요. 예, 후반부에서는 밴 사업자, 예, 한국정보통신, 그리고 몇몇 기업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뭐 신용카드 시장도 계속해서 커가고 있기 때문에요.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업들 집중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KG모빌리언스의 모회사죠. 예, KG 이니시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온라인 신용카드 결제, 예, 신용카드 PG업체, 예, 바로 고액 결제를 하는 곳입니다. 예, 그 첫 번째 시간으로 KG 이니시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 온라인 신용카드 결제업체다. 자, 시장 점유율이 1위다. 40%가 넘는다. 이렇게 써놨습니다. 자, 지금 보니까 이 온라인 신용카드 결제가 그 평균 수수료가 한 3.2% 정도 되는 것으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거든요. 자, 이 중에서 2.8%를 카드사의 수수료로 지불을 하고요. 그리고 예, 이 PG업체가 한 0.4%가 순수수료로 이렇게 집계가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온라인 신용카드 결제 업체들 같은 경우는요, 매출을 많이 일으켜야 됩니다. 그래서 규모의 경제에 따른 수익성 개선이 이어져야 되겠죠. 그러니까 뭐 점유율이 높다는 건 벌써 규모의 경제를 달성하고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온라인 쇼핑 시장의 성장과 스마트폰의 보급, 그리고 모바일 결제 시장의 확대에 따른 수혜가 기대가 된다.
자, KG 이니시스는 카카오톡, 여러분들 그 스마트폰에 대부분 깔려 있죠. 예, 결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그 모바일 결제, 지금 그 신용카드 PG 업체들도요, 예, 모바일 결제 쪽으로 진출을 합니다. 또 모바일 결제 업체들도 신용카드 PG 업체로 또 진출하고요. 그 이니페이라는 걸 가지고서 모바일 결제 솔루션을 지금 개발을 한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대형 가맹점들을 많이 확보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예, 온라인 결제를 계속해서 해왔죠. 예, 온라인 PG라 그랬습니다. 근데 오프라인 결제 영역 진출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 앞으로 그 활성화될 내용이죠. 예, NFC를 이용한 전자지갑 등의 결제 수단에도 적극적으로 대응을 할 것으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자, 이 KG 이니시스의 거래대금을 보니까요, 2007년도에 2조 5천억에서요. 자, 2012년도에 무려 7조 8천억으로 증가한 것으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보시면은요, 이 온라인 PG시장 같은 경우는요, 지금 이 KG 이니시스하고 한국사이버결제 그리고 LG텔레콤이 독점을 하고 있다. KG 이니시스는 상당히 오래됐습니다. 보니까 1981년도에 설립이 돼가지고요, 예, 2002년도에 코스닥에 등록이 됐고요. 그리고 2011년 9월 달에 예, KG그룹에 편입이 됐습니다. KG그룹이 KG 이니시스를 지분 32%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또 KG 이니시스는 KG모빌리언스 지분 46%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종목으로는 한국사이버결제입니다. 자, 지금 온라인 신용카드 결제업 예, 1위는 그 KG 이니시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예, 2위를 하고 있는 것이 바로 한국사이버결제입니다. 좀 특이한 것은요. 자, 한국사이버결제는 온라인 PG 사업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밴 사업도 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PG 사업 쪽이 85%고요. 이 밴, 예, 부가통신망 요 부분이 한 15%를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국내에서 유일하게요. 예, 오프라인과 밴, 예, 오늘 오프라인 그 밴 사업과 전자결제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결제 수단하고 결제 인프라, 그러니까 PG 사업하고 밴 사업, 예, 모두 아우르는 통합 결제 시스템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공공 분야의 강점이 있고요. 그리고 인터넷 쇼핑몰의 신용카드 사용이 견조한 증가세를 보이고 있어서 또 수혜가 예상이 된다. 다 마찬가지죠. 예, 그리고 social commerce 등, 신규 시장 성장에 따라서 외형 성장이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사이버 결제를 보니까요. 한국 사이버 결제 같은 경우는 그 가맹점이 온 오프라인에서 한 15만 개 정도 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고요. 한 8만 개 정도의 온라인 가맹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금융이나 통신, 그리고 유통업 등 이해 당사자들은 자신들의 그 결제 시스템을 보급, 그래서 이제 활성화시켜서 지금 그 수수료 인하를 위한 지금 경쟁을 벌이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죠. 특히 요 한국 사이버 결제 같은 경우는요, 그 지문인식 결제 관련 특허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 이제 애플이 그 지문인식 시장에 진출, 기업을 하나 인수해 갖고 한번 이슈가 되었던 이런 상황이죠. 근데 아쉽게도 이게 세계 특허를 내지는 못했더라고요. 예, 국내 특허만 취득한 것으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는데요. 지금 일본에서는 그 모바일 그 지불 결제가 이 지문 인식이 이 기술을 이미 이용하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어가지고요. 이 사이버 결제 같은 경우도 앞으로 역시 이 부분이 또 특화된 상품으로 자리 잡지 않을 것인가. 그리고 결론적으로 이미 해외에서 쓰고 있기 때문에 그 애플이 어센테크라는 기업을 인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지문인식 결제 시장이 본격적으로 도래하면은 한국 사이버 결제를 한번 관심 있게 보셔야 되겠죠. 자, 이 기업 같은 경우는요, 1998년도에 설립이 되었더라고요. 그때 이제 BC나 국민 이런 그 신용카드사로 출자가 되어가지고 이름은 그 시스네트라고 그랬습니다. 시스네트. 예, 그랬다가 2006년도에 한국 사이버 결제로 이름을 바꾸고 그 해에 상장이 된 것으로 이렇게 알려졌습니다. 대표 보니까 상당히 입지적인 인물이더라고요. <clears throat> 자, 그 송윤호 대표라 그래가지고요. 그 LG 소프트웨어에서 그 영업사원으로 시작해갖고 한국 사이버 결제의 대표로 오른 이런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 인터뷰 기사를 보니까 <clears throat> 자, 2000년도에 그 처음에 입사할 때 직원이 5명이었다랍니다. 그리고 이제 영업을 시작했는데 첫 달 매출이 7,000원밖에 되지 않았다랍니다. 그거 보면은 격세지감을 느낄 수밖에 없겠죠. 어쨌든 뭐 한국 사이버 결제 다양한 재료를 갖고 있으니까 한번 관심을 가지시고요.
자, 다음은 그 오프라인에서 신용카드를 결제하는 밴 사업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밴, 부가가치 통신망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대표적인 기업이 바로 한국정보통신입니다. 자, 신용카드 부가가치 통신망 사업자고요. 여러분들 그거 보시면은 뭐 편의점이나 이런 데 가서 보시면 대부분 요거를 쓰고 있죠. 이지체크라고 결제하실 때 보시면은. 그래서 대표적인 기업이고요. <clears throat> 자, 이 밖에도 다양한 서비스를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PG 사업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MVNO라고요. 그 이동통신망 사업도 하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자, 스마트폰 서비스입니다. 이쪽은 이지책이라 그래갖고 이지책 모바일이요. 얘는 대부분 다 이지체크, 이지책 모바일. 요 이지체크가 트레이드 마크더라고요, 보니까요. 이쪽에 대해서 또 차별화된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그 신용카드 결제 비중이 계속 늘어나기 때문에 성장은 이어질 것이라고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미 그 1986년도에 신용카드 조액이 이지체크를 개발한 것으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밴 사업자에는 뭐 대표적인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고요. 다음은 나이스정보통신인데 그 한국정보통신에 의해서 2위 업체입니다. 그러니까 신용직불카드 거래대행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전자화폐 지불결제 서비스 및 관련 단말기 사업을 하고 있다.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조금 그 안 좋은 얘기들이 있었죠. 나이스 정보통신. 어차피 금융을 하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요, 이 신용에 타격을 입으면은 부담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배임 혐의 때문에 거래가 한번 정지된 적이 있었죠. 뭐 상당히 업력은 오래됐습니다. 98년, 1988년도에 설립이 되어갖고 2000년도에 코스닥에 등록이 된 기업입니다. 다음은 갤럭시아컴즈입니다. 모바일 멀티미디어 전자결제 및 상품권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이다. 자, 모바일 ASP 사업과 social commerce 사업도 영위하고 있는 효성 계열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바꿨습니다. 바로비전에서. 94년도에 설립이 됐고 2007년도에 코스닥에 상장이 된 이러한 기업이죠. 그래서 한때 그 효성그룹 그 계열사 장남이죠. 조성래 회장님의 장남 조현순 씨가 그 지분을 한 30% 넘게 보유하면서 한번 급등을 했던 이러한 기업이죠. 갤럭시아 컴즈.
자, 마지막 기업으로는 처음엔씨입니다. 처음엔씨요. 예, 예전 이름은 EM네트웍스입니다. EM네트웍스요. 예, 전자결제 기능을 결합한 기업 간 B2B 거래. 요거 1등입니다. 여기서는요. B2B에서는. 예, B2B, 예, 이마켓플레이스 시장 점유율 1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역시 뭐 1위다 보니까 업계 최대인 8만여 개를 회원사로 확보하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께 전자결제에 대해서 쭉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전자상거래, 전자결제, 가장 중요한 성장성. 예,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휴대폰 PG 업체랑 신용카드 PG 업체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쨌든 이 전자결제 쪽은요, 그 시장이 다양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결제 편리성, 그리고 전방산업이 이제 가격적인 경쟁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그 시장은 상당히 커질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역시 정부에서도 뭐 정책적으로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시장의 캐파가 계속해서 커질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휴대폰 소액결제라는 다날이나 KG모빌리언스 이런 기업들, 그리고 신용카드 PG업체인 KG이니시스나, 그리고 역시 다양한 재료를 갖고 있는 한국사이버결제 이런 기업에 관심을 가지시고요. 이쪽 그 전자결제 쪽에는 여러분들이 성장산업이다 이렇게 인식을 하시고 항상 관심을 갖고 투자에 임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